멤버들 헛기침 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안대요.
오래 생활하니까 대충 <clears throat> 이러면은 대충 다 알아요.
맞춰볼래? 우리 좀 이쪽으로 조금 우리 저 신화 멤버들이 좀 오시고.
아, 제가 맞춰봐요.
눈 가려야 되는데.
아, 근데 이게 억지로 못 맞추게 하려고 딱 이렇게 하면은
원래 자, 준비.
더 올리세요. 앤디. 전진. 민우. 아, 이건 일부러 꾸민 것 같은데. 아, 지금 에릭, 지금 에릭. 명수 형 아니야? 명수 형 아니야? 명수 형 아니야?
저는 뭐 가려매는 거 알아요? 저는
아까는 조세호 씨였어요.
네, 제가 했을 때는 뭔가 아닌 것 같은데.
아, 진짜?
아니면 혹시 손만 만져보도 안 돼요? 손.